아, 그리고 다둥이 할인 이런 거 다 되죠. 다둥이는 둘째부터인가요? 그럼 세 마리는요? 그러니까 그분들한텐 할인을 해주셔야 된다.
할인이 너무 많은데?
아, 해주세요. 해야지. 이건 형님, 저, 저, 이거는 형님 담당입니다.
혼자말 들렸어요?
네, 감사합니다. 네, 맨날 뭐 쪼리에 반바지 입다가 오늘.
낯선 분이 이케아에 계시던 분은 어디 가셨나요?
네, 저도 어색하네요, 이거. 갈색을 많이 쓸까요? 넘어가면 위험하잖아. 어, 이렇게야, 이렇게야. 나 이거 좀 물어보려고.
엄살쟁이 형님이라고.
아니, 손 이렇게
네, 어제 분명히 저랑 시험 보고 여기 왜 왔는지 모르겠어 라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 결과 갑자기.
어.
네, 아,
너무 축하드립니다.
아, 사, 사람 일
네, 축하드립니다.
저희도 그 소식을 듣고 너무나 깜짝 놀랐어요.
그죠? 놀랄만두. 저는 심지어 오십 분 시험 시간 중에 한 이십 분인가?
어, 그러고 나갔어요, 형.
그냥 나왔어요, 저는. 근데
저는 신분증 없어서 시험 못 볼 뻔했어요.
신분증 없어서 시험 못 볼 뻔했어요, 또.
여권 가져왔어요.
아, 그래서 속으로, 아, 채연이는 시험 못 보고 나는 떨어지고, 어.
근데 아까 얘기하셨어요.
그러니까.
아, 솔직히 얘기하니까 내가 설쌤보다 점수가 높은 것 같아.
아니야, 언제. 아니.
저는 딱 제가 목표한 대로 나왔습니다.
아, 진짜?
네, 팔십 점대.
팔십 점.
네.
와, 역시 달라. 어쨌든 됐으니까 다행이지.
네, 위에서 봬요. 네, 먼저 올라가 계시면.
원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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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준비 준비 중이요.
네. 오, 뭐 이렇게 큰데요? 와.
티비에서 보던
그러니까 전 드라마 촬영 때나 이런 데 와보지. 아, 저희 채널 폰트가 특이해서 제일 눈에 들어오네요. 저 뭐야 했는데 제 이름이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. 하... 여기가 이렇게 뭐 이렇게 꽉 차지는 않잖아요, 그죠? 사람 많고 그러면 창피하니까. 창피하니까.
이렇게 넓은 공간 중에
예? 예. 아, 성격이에요. 성격.
버스 타면 언제 하신지세요?
제일 무섭던데, 외진데, 이런데.
기우 씨 드라마에서 대기업이면 무슨 역할 많이 맡아요?
예. 저 기업 총수도 해봤고요. 총수는 늦게 오죠. 다 선배님들 다 앉아 계시고 이렇게 안 앉아. 약간 삐딱하게 앉죠. 이렇게. 이렇게 앉죠. 이렇게. 이렇게 앉고. 약간 말투도 좀 싹수가 없이. 전무님 그거 하셨어요? 뭐 식사들 하셨어요? 핸드폰 같은 거 놀 때도 그냥 이렇게 놓죠. 제 인생이 그랬으면 얼마나 좋을까. 현실은 여기에 앉습니다.
아, 예. 아, 너무 지저분한데.
안녕하세요.
그냥 뭐 일찍 시험 치고 그냥 나갔다고.
저 보다가 고개 드니까 안 계시더라고요.
네. 한 이십 분 남기고 나왔는데.
적성이 맞으신가 보다, 이제. 어?
아, 아니야, 아니야.
보험이 적성이 맞으신. 우울해가지고 말도 못하고.
형님까지도 이렇게 붙은 상황에서 나 떨어졌어 봐. 나 얼마나.
아, 진짜.
저희 부장님 방으로 가서.
네.
이 진짜예요. 진짜, 진짜.
이거 진짜예요?
응.
아, 진짜예요, 진짜.
신기하다. 어? 어, 어.
저 이십삼 층에
네.
다녀오시면 됩니다.
네, 이십삼 층에서 뵐게요.
네. 음, 더워라.
업무 협약식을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.
아무래도 저는 수의사고 직접 여러 진료를 보고 상황을 알기 때문에 나중에 좀 걱정을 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보험이 디비에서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전문가의 어떤 의견과 또 실제로 보호자의 어떤 현실적인 의견들이 반영된 상품을 만들고 있잖아요. 선한 기부라는 어떤 좋은 착한 첨가제가 가미된 이 보조제를 조금 많은 반려가구에 좀 널리 퍼뜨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어, 이런 자리, 이런 프로젝트 만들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이 굴욕 사진이 나올 것 같아요.
아, 아니, 아니, 별 말씀을요.
저는 포기했습니다.
별 말씀을요.
형님이랑 같이 찍으면 무조건 굴욕이에요.
아이.
네.
아니, 이사님 앉으셔도 돼요.
배타적 사용권을 가지고 있는 건가요? 어, 너무 좋죠. 네.
실제로 유기견을 입양했을 때 이 아이가 몇 살인지 모를 경우에는 다른 보험사 상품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인가요?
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떤 게 가장 그래도 보호자 입장에서 좋은 담보다?
치과 특약이요.
네?
치과 특약.
음, 치과 특약.
치과.
어, 저는 누구한테 추천하면 치과 특약은 무조건 들으라고 할 거예요.
그러니까
음,
개들은 충치가 잘 안 생겨요.
치석, 치석?
개들은 이 구강 환경상 단 걸 안 먹어서 충치가 생기는 게 아니라 치주염.
아, 치주염.
음,
이게 나이가 한 다섯 살에서 여덟 살 넘어가면 치주염이나 이런 거 없는 이빨 거의 없어요. 에프오알엘이라고 치아 흡수성 병변이라고, 아니면 이제 치석에 알러지 반응을 보여서 염증이 생기는 것들이 있는데, 네, 치과 특약은 보호자들한테 무조건.
음.
아, 그리고 다둥이 할인 이런 거 다 되죠? 다둥이는 둘째부터인가요? 그럼 세 마리는요? 실제로 유기견을 입양했을 때 이 아이가 몇 살인지 모를 경우에는 그럴 때는 어떻게 가입을?
그러니까 동물등록증을 입력 그거 없는 경우에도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유기견을 입양한 거라는 어떤 명확한 증거가 되는, 유기견이 그래도 병이나 이런 데 좀 취약할 거.
예, 동물 등록증을 없으시다면
아니에요.
어? 그게 엄청 편견이에요.
아, 그게 오, 오해입니다.
때문에.
건강검진을 하고 하기 때문에 펫샵에서 있는 아이들보다 더 건강해요.
아, 아,
이야기들을 계속 하다 보니까 알게 됐는데,
할인해줬으면 좋겠는데 우리.
아, 그거 좋죠. 맞아요.
할인이 너무 많은데?
아, 해주세요. 해야지. 이건 형님, 저, 저는 이거는 형님 담당입니다.
더 지금 제 메모,
혼잣말해, 혼잣말. 혼잣말 들렸어요?
그러니까 그분들한텐 할인을 해주셔야 된다.
그죠? 우리 원래 시간보다 훨씬 많이 길어지고 있죠?
이런 다양한 정보들을 또 주시니까 저희가 또 조금 더 개발할 수 있는 여지들이 많이 생길 것 같아서.
네.
해 나가면서 예 하는 걸로.
네.
협약식 어떠셨어요?
촬영 외에 대기업에 가본 건 처음이어가지고 어, 되게 좋더라고요, 건물도. 그래서 처음으로 펫보험 쪽으로 뭔가 시도하려고 하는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가지고 저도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어, 전달할 수 있는 계기가 돼가지고 좋았습니다.
회의에서 하고 싶었던 얘기 다 하셨다고요.
음. 아, 근데 사람이 또 많고 하니까 그 진짜 다 하진 못했던 것 같아요. 네, 저희 다 카톡방에 막 이런 건 이렇게 해주세요, 이런 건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런데 또 디비가 그런 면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열려 있고 적극적으로 정말 차별화된 제품, 차별화된 보험 상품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서 어, 저도 되게 신나게 참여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늘 이야기하던 사회공헌 은퇴견에 대한 기부까지 탑재된 착한 상품이어서 저희도 가입을 하게 됐고요. 더 나은 상품을 만들려고 열심히 개발 중이니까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도 저와 설채현 수의사가 만드는 이 디비 펫보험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